네, 시장을 이기고 있는 주식 초고수들 지금 이 시각 어떤 종목을 사고 또 어떤 종목을 팔고 있을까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제이엔씨 투자자문 소재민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프닝에서 말을 했다시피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면서 올해 또 글로벌 증시 가운데 좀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다. 하지만 지난주부터 이어서 지금 계속해서 내 계좌는 왜 파란불일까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아, 그쵸. 아마 저는 지금 시장 지수 사실 미증시만 보더라도 되게 정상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음. 네.
지금 시장이 약간 그런 거예요. 더 치고 갈 만한 이유가 있는가라고 하면 사실 더 치고 갈 만한 이유가 딱히 없거든요.
음. 크게 없죠.
나쁠 이유도 없지만 뭐 당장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도 아니고 씨이에스에서 뭔가 새로운 얘기가 나온 것도 아니고 뭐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막 커지는 것도 아니야.
음. 음.
그렇다고 막 지정학적 리스크가 다 해소돼가지고 앞으로 시장 좋겠지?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쵸.
그런데 뭐 딱히 나쁜 게 뭐냐라고 하면 딱히 나쁜 것도 없어요. 뭐 순간적인 돌발 악재일 뿐 약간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미증시 같은 경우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약간 정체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원래는 이게 정상인 건데 약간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아 이제 미증시는 모르겠고 그냥 국내 증시 안에서 돈이 빠르게 돌면서 특히 우량주 중심으로 돈이 좀 과하게 쏠리고 있죠.
음. 음흠.
이러면서 지수 자체만 상승을 하다 보니까 여러 뉴스 언론 매체 이런 걸 보면은 야 코스피 오천 시대에 곧 오나 사천팔백 이제 돌파하나요? 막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뭔가 되게 증시가 호황인 것처럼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증시에 투자하고 계신 많은 분들 입장에서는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더 많아서 되려 좀 소외감을 느끼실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아 나만 뒤처지나? 막 이런 생각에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뭐 시장은 오천 간다, 막 더 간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나만 이렇게 혼자 엇박자 타고 있나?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본인만 그런 거 아닙니다.
음.
대부분 투자자가 그런 거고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보면 코스닥이 되게 무시받고 있죠. 야, 코스피는 이렇게 잘 가는데 코스닥 너네 뭐하냐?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상 코스닥의 흐름이 지금 정상적인 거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가 과열 국면에 있는 거 맞거든요. 물론 지금이 과열이라는 의미지 그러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고평가냐라고 물어보면 고평가는 아니에요.
음.
다만 이 탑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좀 기초를 탄탄하게 하면서 올려가야 되는데 약간 좀 과하게 순간적으로 좀 펌핑된 느낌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과열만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조정이 온다 하여 뭐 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야 될 건 이제 코스피 사천삼백 라인이거든요. 여기까지 저는 한 번은 눌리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렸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현금은 좀 미리 빼놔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흠. 네, 최근에는 뭐 지수는 최고치지만 가는 종목만 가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계좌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초고수들이 지금 담고 있는 종목들 알아볼 텐데요. 순매수 열 개 종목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엔 지주사들이 시장에서 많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사 위에 하림지주, 육 위에 포스코홀딩스, 구 위에는 에스케이까지 오늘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일단 하림지주는 최근에 주가 변동성이 좀 있었습니다. 오늘도 보합권 움직임 이어가고 있고요.
포스코홀딩스 이번 주에 한번 급등이 나왔었죠. 오늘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 참여를 최종 확정했다라는 이슈와 함께 강보합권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용하던 로봇주가 다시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로보티즈가 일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액추에이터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엘지와 현대차그룹 이런 대기업들과 긴밀한 협력 관계 유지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휴머노이드 시장이 점점 커질 걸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수혜를 받아갈 거다라는 긍정적인 전망까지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위에 있는 한국 피아이엠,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성장성이 기대된다라는 평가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오 퍼센트대 반등을 주고 있고요. 최근에 현대차그룹주 주가도 좋았습니다. 어, 이 위에 있는 현대글로비스도 최근에 주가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실적도 기존 전망치 대비해서 더 잘 나올 거다라는 평가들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도 삼 퍼센트대 상승 이어가주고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제약 바이오주들 많이 올라와주고 있는데요. 이 중에 한올 바이오파마 그리고 올릭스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중에 올릭스 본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최근에 최고가 돌파하고 나서 숨고르기를 좀 이어가고 있어요.
사실 이제 제약바이오에 대해 기대감을 많이 가지셨던 분들 많을 수밖에 없죠.
예.
씨이에스 이후에 분명히 다음번엔 제약바이오다.
제이피다.
어, 그쵸. 근데 이제 그 기대감 가지고 사실 십일월, 십이월에 좀 어느 정도 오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야, 이슈가 있다.
아,
음. 이거는 이제 어차피 돈 들어갈 데도 없고 지금 이슈도 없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한 번 더 간다 뭐 이런 기대감으로 따라잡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이제 제약바이오 끝인가? 아, 지금 손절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지금 제약바이오 하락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뭐 악재 때문에 하락하는가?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악재도 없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약바이오 매매를 할 때 좀 알아둬야 될 건 어, 그걸 알아두시면 좋아요. 많은 분들이 그냥 뉴스만 봐요. 올릭스? 어, 비만 치료제, 비만 치료제 뭐 나오지 않을까? 이것만 초점을 맞춰서 매매를 하고 뭐 알테오젠 기술 이전 어떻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만 가지고 개별 이슈를 가지고 보시는데 일단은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코스닥의 한 축을 담당하는 메인 섹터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얘네 두 개가 코스닥의 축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개별 이슈만 놓고 볼 게 아니라 시장 지수랑 같이 병행해서 봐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걸 놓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코스닥 지수가 지금 조정이 올 자리예요. 그러면 어, 나 지금 제약바이오 좋아 보인다. 따라 사면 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제약, 코스닥 지수가 눌릴 자리면 제약바이오가 오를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오르지 못하고 밀리거나 횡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올릭스 같은 경우 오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이유라고 한다면 어, 지금 차트를 봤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어요. 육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위와 같은 상승 추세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보면은 추세선 하단 부근이잖아요.
네.
원래 추세의 관점으로 따지면 추세선 상단 부근에서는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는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죠. 자, 그럼 최근에 여기서 밀렸는데 왜 이렇게 밀렸지? 라고 생각이 들지만 추세선 상단 라인이었죠. 대놓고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 정도 라인 오면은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이 종목만의 엄청난 호재가 등장하던가 아니면 코스닥 지수가 뭔가 더 위로 치고 올라갈 만한 환경이 만들어졌던가 이런 상황에서 추세선 상단을 뚫고 과열 국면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음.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추세선 상단 라인에서 어떻게 보면 밀리는 건 당연하거든요. 근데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럴 때 사요. 추세선 상단 라인에서.
아, 맞아요.
이럴 때 이제 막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러 군데에서 막 나오거든요.
네.
올릭스 좋다, 막 좋다 얘기 나오니까 추세선 상단에서 돌파 매매를 노리면서 매매를 했다가 돌파를 실패한 다음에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손 놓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추세의 관점으로 치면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 잡고 추세선 상단 부근에서 매도하는 거예요. 그런 걸로 보면은 지금 추세선 하단 라인이죠. 그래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이상하지 않은 겁니다.
음흠.
어, 왜냐면 여기서 반등하면 다시금 전고점 부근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 기대 심리가 있고 최근에 낙폭 자체가 컸기 때문에 이 낙폭의 절반 정도만 회복한다라고 하더라도 십사만 오천 원이거든요. 여기까지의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매, 매수가 물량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올릭스가 좀 강, 매수 상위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러면은 이렇게 추세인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추세선 하단을 이탈하면 그때부터는 이 종목은 상승 추세가 꺾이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일단 올릭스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추세를 이탈한 건 아니지만 만약에 육십일선 자리나 십이만 팔천 원, 뭐 넉넉하게 십이만 칠천 원 정도를 이탈하게 됐을 때는 뭐 단박에 뭐 투매가 나온다던가 하락 추세로 진입한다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상승 추세를 멈추고 뭐 이런 식으로 박스권 형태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올릭스를 투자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 잘 체크하시고요. 육십일선 이탈했을 때는 박스권 매매식으로 평단 한번 조절하셔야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뭐 추후에 또 남겨드릴 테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아까 제약바이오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코스닥 지수라고 했죠.
네.
코스닥까지 좀 연결해서 봐드릴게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코스피가 지금 이상한 거지 코스닥은 지극히 정상이에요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을 드렸어요.
음.
자, 일단은 추세 대충 요 느낌이죠. 뭐 여러분들이 뭐 추세선 어떻게 그려요 하는데 대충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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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보이는 고점 연결하시고 눈에 보이는 저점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평행사변형으로 연결하면 돼요. 두 개 갖고 연결하면 대충 코스닥은 아, 요런 느낌으로 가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러면 코스닥에 제가 예전에 십이월 중순부터 이때 여러분들한테 코스닥 같은 경우는 구백육십 포인트까지는 가요 라고 말을 했어요.
네.
자, 그리고 실제로 구백육십 포인트까지 갔거든요. 자, 여기가 추세선 상단 라인이었어요. 그럼 여기서 매도가 나오는 건 당연하죠. 추세 관점으로 따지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하려면 당연히 이 구백육십 포인트에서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였고, 자, 그러면은 코스닥도 밀릴 자리였는데 제약바이오 아까 알테오 아까 올릭스 같은 경우도 추세선 상단이었어요.
올릭스. 네.
그럼 둘 다 밀릴 수밖에 없는 자리였던 거죠.
그러네요.
그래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조정인 거지 막 의미를 엄청나게 부여하면서 이제 제약바이오는 끝이야 이렇게 말할 건 아니라고 보고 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더 산다, 지금 악재로 빠지는 건 아니니까 음. 어, 차라리 한 번 정도 내가 더 추매를 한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제약바이오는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을 텐데 그 추매 타점을 어디로 잡냐면 이 코스닥 추세선 하단부로 잡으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가 구백이십 포인트에서 구백이십오 포인트 정도까지 만약에 눌림을 준다. 그러면 이제 그때 코스닥이 다시 반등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요. 반등 나온다라고 하면 제약바이오 이차 전지 이런 쪽으로 먼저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제약바이오를 언제 추매를 해야 되지? 한 번쯤 추매하고 싶은데 하시면 코스닥 지수 구백이십에서 구백이십오 포인트 사이로 들어왔을 때 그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제약바이오 섹터 살짝 평단 조절하시면 뭐 최근에 고점에 물렸다라고 하더라도 수익 보고 나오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제약바이오주 코스닥과 함께 연동되면서 상승 추세 안에 있습니다. 올릭스도 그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어, 하단 라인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를 좀 면밀히 지켜보시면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릭스 짚어드렸고요. 저희 다음으로는 고수들이 지금 매도하고 있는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가지 종목들은요. 네, 로보티즈에 이어서 로봇주들 지금 매도 상위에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나우로보틱스 그리고 구 위에 유진로봇 이름을 올리고 있고요. 또 일 위에 있는 하이브는 이 시간에 저희가 짚어드렸었던 종목이죠. 실적 성장에 대한 가시성이 있고 한중관계 완화 이슈까지 묻어 있어서 오늘 삼 퍼센트대 오름세 함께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올해도 지주사들의 리레이팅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 그리고 상법 개정안 통과 기대가 맞물리면서 지주사 여건이 강화되고 있다라는 전망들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위의 CJ 이번 주 주가 흐름 견고합니다. 오늘도 상승세 이어가지고 있고요. 오늘 조선주들도 좋습니다. 조선사주들의 일단 수주 소식이 전해지면서 업황 반등에 대한 기대가 주가가 반영되고 있는 것 같고요. 삼성중공업은 오 퍼센트대 강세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외에 포스코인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내셔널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 참여를 확정 지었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번 주 내내 반등 이어가고 있고요. 오늘도 삼 퍼센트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저희가 어제 짚어드렸었죠. 현대차를 따라서 올라왔던 종목입니다. 오늘 기아 보합권에서 등락 보여주고 있고요. 나우로보틱스 이십칠 퍼센트 내외 초급등, 그리고 유진로봇도 어제여서 오늘도 오 퍼센트 전후로 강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외에 코리아써키트, 녹십자까지 오늘은 강세 보여주고 있는 하루네요. 자, 그럼 매도 상위 종목들 중에서는 어떤 종목 지금 보면 좋을까요?
사실 최근에 이제 지주사에 대한 관심이 좀 뜨겁다 보니까 CJ 쪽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네.
일단은 CJ 같은 경우도 제가 상담 많이 받다 보면 생각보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종목이더라고요.
오.
아무래도 올리브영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중국하고 한, 한중 관계 개선에 따라서 뭐 중국인들 많이 와서 올리브영 다 쓸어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 보니까 CJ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런데 CJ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어... 상법 개정안, 이번 상법 개정안의 주요 이슈 중에 하나가 자사주 소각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자사주 소각하면 뭐 주주 가치가 더 좋아, 놓아, 좋아질 테니까 자, 지금 가뜩이나 수급 쏠림 시장이잖아요.
그렇죠.
대형주 위주로만 돈이 들어가고 있는데 마땅한 산업 이슈도 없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슈 공백기 때는 정치, 정책 이런 돌발 이슈들이 시장의 빈틈을 파고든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가뜩이나 트렌드가 어, 덩치 큰 우량주가 잘 가고 있는데 정치, 정책으로 상법 개정안 이슈까지 있다? 그럼 이 두 개의 교집합은 또 뭐죠? 지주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또 지주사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CJ 같은 경우는 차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오늘 매도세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뭐 단순한 것 같습니다. 이 자리가 박스권이거든요. CJ 같은 경우는 주봉상 이런 느낌의 박스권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십육만 원부터 한 십구만 원 사이 정도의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위치가 오늘 올라갔다 매도 나왔던 위치가 어디죠?
음.
박스권 상단 라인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기계적으로 매매를 한다라고 쳤을 때는 많은 분들이 여기 돌파하지 않을까? 기대감 가지고 많이 매매를 하지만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기대를 가지고 하면 안 돼요.
그쵸.
어, 이게 잘 될 거라는 생각으로 주식을 여러분들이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잘못되면 어떨지를 먼저 생각하고 종목을 매수하시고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떠지라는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라는 거예요.
음.
근데 대부분은 매수할 때 여기서 안 빠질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하죠. 그래서 지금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더 갈 것 같은데 라고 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저항이 있다면 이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맞아요. 분할, 부분적으로라도. 그런 관점에서 아까 말한 CJ 같은 경우는 뭐 상법 개정안에 대한 이슈도 있고 실적 올리브영에 대한 이런 기대감도 존재를 하지만 박스권 상단이라는 이유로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종목이다. 박스권의 범위는 십육만 한 이천 원부터 십구만 원 사이기 때문에 CJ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걸 적어놓으시면 좋아요. 십육만 오천 원, 십구만 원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기 때문에 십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 내려가면 잡고요. 그리고 십구만 원 근처 오면 일부를 파는 거예요. 그러다 만약에 이 종목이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십구만, 십구만 원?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만약에 한 십구만 이천 원 정도, 내일이죠. 내일 종가가 십구만 이천 원 정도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다음 주에 이 종목 박스권 상단 돌파하면서 전고점 갱신 시도 나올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CJ 관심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 바로 냅다 사기보다는 내일 종가를 한번 보시고 주봉상 십구만 한 이삼천 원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박스권 상단 돌파 확인하고 진입한다라고 하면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까짓건 물리면 그냥 박스권으로 매매 전환한다라는 느낌으로 대응하시면 괜찮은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좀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요즘 지주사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CJ 같은 경우에는 상법 개정안 그리고 자사주 소각이라는 호재에 기대서 이번 주 내내 주가 흐름이 견고한데요. 만들어드린 박스권 전략도 잘 기억하시면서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다음으로 고수들이 지금 오 거래일 동안 담고 있는 종목은 어떤 건지 오 거래일 순매수 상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 심텍이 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일 위의 심텍, 오늘도 칠 퍼센트대 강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증권가 컨센서스가 낙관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티피도 상향되는 리포트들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 회복에 따라 수주나 수출액이 증가하고 있고요. 중장기 성장 방향성도 유효하다라는 분석들 함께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강세 이어가고 있고요. 이 위의 삼양식품, 최근에 주가 부침이 좀 있었던 종목이죠. 증권가에서는 최근에 조정으로 인해서 value 부담이 다소 완화됐다라는 평가 내놓고 있고요. 해외 모멘텀 확대 구간 초입이어서 경쟁업체들 대비해서 높은 성장성이 이어질 거다라는 평가도 함께 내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합권에 위치해 있고요. 현대차 우선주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위, 사 위의 이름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에 오늘 삼 퍼센트대 상승을 이어가주고 있는데요. 어, 지노믹트리가 개발한 암 체외 분자 진단법 얼리텍이 한국과 유럽에서 최종 판매 승인을 취득했다라고 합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국내 대비 수십 배 시장을 형성하는 초대형 시장이다라고 하는데요. 어, 시장 진입에 성공을 한다라고 한다면 지노믹트리의 실적 점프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까지 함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요, 오늘 심텍을 좀 꼽아주셨는데요. 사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조금 아팠는데도 불구하고 심텍은 좀 달려주고 있습니다. 어떤 모멘텀일까요?
네. 사실 의미를 부여할 게 있나? 라는 생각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막 나오면은 그런 얘기가 나와요. 증권사에서 이제 심텍 소캠 관련주라 그래서 on-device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네.
결국 on-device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최근에 강조했던 거, 올해부터는 메모리 반도체보다는 비메모리 반도체를 봐야 될 것 같고 로봇 안에 들어가는 시스템 반도체 막 이런 얘기들을 했잖아요.
음. 네.
결국 이게 on-device랑 연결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on-device는 당연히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physical 에이아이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on-device에 필요한 이 소캠이라는 기술, 어, 저전력 효율 올리는 이 기술이 가지고 있는 심텍이 주목을 받고 올라가고 있는 건데 사실 이거 오늘 얘기 나온 거 아니거든요.
음. 네. 아니죠.
원래부터 있었던 얘기예요. 근데 심텍은 왜 지금 이렇게 잘 갈까? 앞으로 실적 좋을까? 일 분기 실적 잘 나오지 않을까? 물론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존재하는 거 맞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그렇다고 반도체 섹터 다 잘 가고 있는 거 아니죠. 아마 어떤 반도체는 많이 빠지고 있는 반도체들도 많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 막 어 그래? 그럼 심텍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아, 지금 따라 사야겠다. 이제 대부분 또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심텍을 나쁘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심텍의 지금 차트를 좀 보면서 얘기를 드리자면 제가 항상 추세는 추세선 상단 찍으면 하단 갔다가 하단 찍으면 상단 갔다가 이렇게 반복한다라고 말을 했죠.
네.
자, 심텍은 최근에 어떤 추세였냐면 그냥 대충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요.
음.
하, 어, 우하향 추세였죠.
그러네요.
보면 내려갔다가 추세선 상단 찍었다가 내려갔다가 상단 찍었다가 추세선 하단 찍었다가 지금 어디 온 거죠? 추세선 상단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자연스러운 하락 추세 안에서 추세선 상단을 딛기 전에 심텍이 오 거래일 순매수라 그랬죠. 자, 오 거래일 전에 언제였죠?
네.
추세선 하단 부근이었어.
아.
하단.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산 거예요. 추세선 상단까지 노리면서. 자, 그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심텍이 중요한 게, 그럼 이제 심텍은 망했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어, 심텍에서 중요한 건 이 육십일 선 위로 올라가는 게 관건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만 삼천 원 정도 라인이거든요. 만약에 심텍이 이 위로 올라가면 하락 추세선 상단을 돌파했다는 거죠.
음.
그랬을 때는 하락 추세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더 위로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더라도 지금 사는 게 아니라 이 육십일 선 위로 올라가는 걸 보고 지금 따라하는 게 맞아요.
음.
안 그랬으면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 샀어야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뉴스 좋다 좋다 하니까 따라잡을 게 아니라 좀 더 지켜보고 육십일 선 위에 안착하는 여부 보고 들어가시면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밀린다? 여기 못 뚫고 밀리면 다음번에 어디 갈까요? 다시 한 번 더 추세선 하단.
그러네요.
그때는 저점을 갱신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백이십일 선 만나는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그냥 생각 없이 내가 따라 들어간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 따라 들어가더라도 내가 왠지 돌파할 것 같아. 그럼 지금 사고 만약에 돌파 못하면 어떡하지? 그러면 추세선 하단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까 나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총 삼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을 조절해야겠다. 이런 전략을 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번 제가 말하지만 주식은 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하느냐가 중요한 게 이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심텍도 지금 흐름 좋고 반도체 앞으로 좋겠지만 오만 삼천 원 안착 여부를 확인하고 따라잡더라도 따라잡는 게 안전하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심텍도 지금 그 추세선 상승 돌파해줄 수 있을지가 좀 유-, 중요한 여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변곡점에 있기 때문에 그 앞으로 체크를 좀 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심텍 짚어드렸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순매도 열 개 종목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거래일 순매도 상위 열 개 종목은요. 네, 제약 바이오주들 많이 올라와주고 있고요. 반도체 소부장주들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알테오젠, 삼성바이오로직스, 보로노이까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에 오 위에 올라와 있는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요. 메모리 반도체 검사 장비 분야에서 글로벌 수위권 업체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차세대 반도체 검사 장비 분야에서도 테크윙이 주도권을 쥘 것이다라는 그런 평가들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전공정, 그중에서도 장비주죠. 유진테크가 팔 위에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어, 반도체 장비 공급을 넘어서서 지금 공정 미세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메모리 반도체 삼 자, 삼 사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에 모두 장비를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큰 폭의 실적 성장 일어날 것이다라는 기대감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만 주가는 고점 대비 조정을 받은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퍼센트대 약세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로노이도 지금 신약 개발사죠. 최근에 주목을 받는 종목으로 십 위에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요, 저희가 테크윙을 오늘 꼽아주셨는데 사실 앞서서 심텍과는 반대로 어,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좀 차별화가 일어나고 있나요, 대표님?
아까 말했지만 이쪽 테크윙 같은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에 좀 중요하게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가 좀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지금 시점에서 제가 사실 반도체는 고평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그쵸.
어떻게 보면은 고평가는 아니, 앞으로 더 상승 여력이 있어요. 하지만 과열 국면에 진입한 몇몇 종목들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 하이닉스 강하다라고 해서 지금 반도체 애들 보면은 걔네들만 강하지 대부분의 반도체는 횡보하거나 눌림을 주는 애들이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만약에 지금 내가 시장에 참여한다라고 하면 삼전 하이닉스를 과열 지지선 잡고 접근하는 게 맞겠지만 그냥 나는 지금 시장은 에이 버릴란다.
음.
좀 소외감 느껴지긴 하지만 까짓거 투매 한 번이 나오든 뭐 시장 지수가 지지부진 횡보가 한 번 나오든 나는 다음 시장을 준비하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련 안에서 중소형주 하락할 때마다 좀 모아가는 전략은 유효하다라고 보거든요.
음.
일단 테크윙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조정폭이 크다라고 느끼고 있, 느끼는 분들 많겠지만 자, 어제 제가 이제 그 저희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교육 자료를 하나 드렸어요.
네. 네.
절반의 법칙이라고. 주식할 때 이제 앞으로 되게 이거 많이 써먹으시게 될 겁니다.
네.
자, 보통 주가는 급격하게 상승하거나 하락했을 때는 급격하게 상승하면 절반의 조정을 주는 게 일반적이고요. 급격하게 하락했을 때는 절반의 반등을 주는 게 일반적이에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볼게요. 급격한 낙폭의 절반. 이때 급격하게 낙폭을 보였죠. 그리고 여기서 절반 반등했어요. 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조정 없이. 그러니까 절반 조정 준 거거든요, 지금. 그렇다는 소리는 현 구간 자체가 지금 이 종목이 순매도 상위권에 유지하고 있는 건 맞지만 현 구간 자리에서 어, 순매도가 많으니까 난 이거 사면 안 되겠다가 아니라 어찌 보면 현 구간이 매수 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테크윙 같은 경우도 일단은 백이십일 선 정도라고 하면 사만 육천 원 정도 라인인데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한 번 더 상승을 나온다라고 하면 다음번 전고점을 넘으면서 이렇게 우상향 추세 들어갈 가능성 높거든요. 그래서 테크윙을 투자 중이고 혹은 고점에 물려 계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일봉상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살짝 비중을 늘려보시는 전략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만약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축으로 시장이 과열됐던 게 풀리거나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테크윙 같은 경우도 백이십일 선에서 깨지고 밀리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백이십일 선부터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여러분들이 매수 매력 굉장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을 고민하기보다는 이런 구간 오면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한다라는 생각으로 대응하시면 어렵지 않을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최근에 반도체 몇몇 종목들이 과열 국면에 있었지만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절반의 법칙 저희가 잘 눈여겨보면서 테크윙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종목 저희가 특징주로 좀 짚어드렸는데요. 이제 대표님의 공략주 시간이 남아있거든요. 오늘도 시장이 조금 잠잠한 것 같은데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눈여겨보는 게 좋을까요?
어, 사실 저는 지금 이 과열 시장에서 참여하는 방법도 있겠죠. 뭐 그냥 지금 유가 관련주들 뭐 어차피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 할 것 같으니까 이런 거 그냥 따라 들어가는 것도 헤지 관련주 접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맘 편하게 매매를 한다 싶으면 아 그냥 지금 시장 솔직히 이상한 거라고 다들 생각하실 거예요.
네. 네. 맞죠.
지수는 좋은데 종목들은 이상한데 그러면 이 시장은 버리고 그냥 다음 시장 볼란다라는 느낌으로 아예 그냥 하락 염두하시면서 분할 매수 하기에는 사실 반도체가 제일 좋거든요.
어, 네네.
어, 그래서 이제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일전에 한번 가지고 와서 목표가보다 훨씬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죠.
그러네요. 지난주에 또 급등했었던 종목이죠.
그렇죠. 뭐 목표가보다 훨씬 올라갔는데 그때 추천 단가보다는 훨씬 높은 가격이긴 합니다.
음. 음.
근데 지금 가격도 다시 들어가기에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온칩스 같은 경우 현가부터 해가지고 그냥 뭐 한 사백팔십 일 선 오만 오천 원 정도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매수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그때도 말했지만 결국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가온칩스의 실적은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에 맞춰서 디자인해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가온칩스의 올해 실적 전망도 상당히 좀 긍정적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거래량 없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까 급격한 상승의 절반 조정 준 거거든요. 현 구간이 일단 일 차 반등 포인트긴 하나 시장 지수가 밀린다거나 삼성전자가 조정 주면 좀 더 밀릴 수 있겠죠. 하지만 겁먹지 말고 분할로 모아가는 접근 전략 유효하고요.
네.
일단 목표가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일단 전고점 자리인 육만 사천 원 정도 잡아드릴 테니까 얘 여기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일단 단기로 육만 사천 원 오면 뭐 절반 정도 익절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만 삼천오백 원 여기 이탈했을 때 사실 손절 안 해도 되기는 하는데 뭐 시장 지수가 크게 무너진다라고 하면 시장 여파로 좀 더 밀릴 수 있으니까 그때는 비중을 줄이고 아래에서 다시 잡아야지 뭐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의 top pick은 지난주 공략해서 큰 수익을 안겨드렸던 가온칩스 다시 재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육만 사천 원까지 전고점 부근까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앞서 말씀해주셨던 그런 절반의 법칙 같은 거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한 발 빠르게 알고 싶으시거든요. 어디로 가면 좀 빠르게 알 수 있을까요?
어, 아래 큐알코드 보, 들어오시면 저는 단순히 여러분들한테 종목 뭐 사세요, 뭐 파세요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주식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뭐 절반의 법칙이라던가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되게 좀 꼭 알아야 될 만한 그런 기본적인 지식들 있죠. 내가 힘들게 번 돈으로 투자하는 건데 남한테 의존만 하면서 투자하는 건 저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본인이 힘들게 번 돈이에요. 뭐 제가 이거 좋아 보인다고 그냥 생각 없이 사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어느 정도 볼 줄 알아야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 교육해 드릴 거고요. 앞으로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현재 사후 분석이 아니라 미래의 흐름을 예측하고 싶다면 아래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시간 소통과 함께 투자 전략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 아래 큐알코드 타고 들어가시면 매일매일 전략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투자상의 일 퍼센트는 지금 제이엔씨 투자자문 소재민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